안녕하세요. 삼 년 만에 부업으로 십억을 모은 크리스탈입니다. 오늘 제가 어떻게 부업으로 십억을 모았는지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오늘은 제 자랑 좀만 할게요. 얼마 전에 아빠가 환갑을 맞이하셔서 양주에 전원주택 하나를 사드렸거든요. 아빠가 관광버스 운전을 하셨는데 코로나 때 엄청 힘들어 하시다가 은퇴하면 그냥 편안하게 주택에서 텃밭이나 가꾸면서 살고 싶다 하셨거든요. 평생 저랑 동생 뒷바라지 하시니라 그렇게 좋아하시는 여행도 자주 못 가고 하셔서 많이 속상했는데 부업으로 벌었던 돈을 조금 써서 집을 하나 사드렸어요. 육십 평 조금 안 되는 집인데 가격이 삼억 정도 하더라고요. 더 좋은 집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요즘 집값이 너무 올랐더라고요. 저는 조금 만족을 못했는데 아빠는 정말 만족한다고 말씀해 주셔서 얼른 더 많이 벌어서 더 좋은 집으로 이사시켜드릴 거예요. 저 잘한 거 맞죠? 여하튼 제가 어떻게 거의 무일푼으로 십억을 벌어서 부모님 집도 사드렸는지를 오늘 알려드릴 건데 제 꿈이 제 공방을 가지는 게 꿈이어서 정말 돈을 많이 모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부업이란 부업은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쇼핑몰도 운영해보고 아기 가방도 만들어보고 차익 시세를 노리려고 부동산 임장도 많이 다녀보고 했는데 정말 하는 것마다 다 잘 안 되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일하던 공방도 사람이 끊기고 정말 한순간에 백수 신세가 되어서 정말 막막했었거든요. 그러다가 한 글귀를 우연치 않게 읽게 되었어요. 당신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다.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 워렌 버핏이 한 말이었습니다. 정말 이 글을 읽는 순간 머리를 땅하고 맞는 느낌이 들었는데 저는 이때까지도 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누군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봤는데 이 사람이 전설적인 투자자이더라고요. 주식으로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사람이었는데 경제 공부는 일도 안 했던 제가 어떻게 투자로 돈을 벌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도 역시 돈을 벌려면 확실하고 안전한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경제학 서적을 이때부터 엄청나게 독파했어요. 차트를 읽는 법도 배우고 기업 분석을 하는 방법, 그리고 매일같이 경제신문들을 읽으면서 세계 경제 흐름을 읽는 법들을 공부를 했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공부를 했다라고 생각했던 그때 당시 모아둔 오백만 원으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당시에 코로나가 한창 되었는데 삼성전자 주식이 십만 원이 간다 뭐한다 하면서 엄청 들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뭣도 모르니까 덜컥 삼성전자를 구만 이천 원에 사게 됩니다. 그때 당시 최고점이 구만 육천 원 정도였는데 어떻게 되었겠어요? 계속 마이너스이고 아, 주식 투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증권계좌는 쳐다도 보기 싫어서 안 보고 있었는데 그때 우연치 않게 코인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냥 남은 돈 칠십만 원 정도를 사놓고 그냥 뒀는데 그게 글쎄 한 달 만에 칠십만 원이었던 돈이 칠백만 원이 되었어요. 바로 이 코인이었는데 정말 한 달 만에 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칠십만 원 넣어서 칠백만 원이 되었던 건데 만약에 내가 삼성전자를 안 사고 이걸 샀더라면 오백만 원이 오천만 원이 되었을 거라는 생각에 엄청 흥분이 되더라고요. 주식은 많이 올라봐야 하루에 삼십 퍼센트인데 코인은 하루에도 몇백 프로씩 오르는 걸 보았어요.
아, 그래서 이때 딱 생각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돈을 벌려면 상승할 코인을 찾아서 소액으로 매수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코인을 작게는 십만 원, 많아봐야 백만 원 정도 사서 매번 크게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큰 돈으로 하시면 부담도 되시고 위험하기도 하니까 항상 작은 돈으로 시작해보시고요. 제가 쓰는 방법으로 제가 삼 년 만에 오백만 원을 십억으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떤 코인을 사야 대박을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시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육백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일억 가까이가 되네요. 천오백만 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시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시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이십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이천만 원 투자해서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이백만 원 정도 투자하셔서 백삼십오만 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백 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육백만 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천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칠 개월 만에 사천팔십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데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네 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